오늘은 즐거운 주말. 아, 오늘은 한가하게 좀 놀아야겠다. 아, 이 집 거실은 참 먹을 것이 없어. 이 집 주인은 왜 먹을, 아니, 아니, 고양이다! 아이고, 도망가자! 아이고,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. 그때 그 사나운 고양이네. 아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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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고양이! 너 왜 자꾸 나한테 그러는 거야? 이 참, 안 되겠다. 높은 데 올라가야지. 아, 참. 해롱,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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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바보 고양이, 바보 고양이야. 여기는 나는 못 잡겠지. 음, 나는 못 잡겠지. 음. 휴, 아직 조그매가지고. 그래, 좋았어. 그래. <laughs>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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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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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되겠다. 자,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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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되겠어. 고양이 몰래 무술을 연마해야겠어. 헛, 뒤, 헛, 점프, 물어뜯기, 뒷발차기. 좋았어. 이 정도 실력이면 저 정도 고양이쯤 물리칠 수 있어. 고양이 나타나기만 해봐라. 고양이, 고양이 나타나. 어디 갔어? <laughs> 내가 무서워서 숨은가 보군. <laughs> 좋아, 고양이 어디 한번 붙어보자.